오늘 하나님께서 쓰러진 엘리야, 열심히 특심이었던 엘리야를 회복시키시는 그 과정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실질적인 은혜의 말씀으로 다가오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회복시키는 첫 번째 과정은 그가 육체적인 회복을 얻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숯불에 구운 따뜻한 떡과 물을 먹이시고 그가 그 육체의 음식의 힘으로 또 호렙산으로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이제 그에게 그 쓰러진 엘리야, 다 탈진하여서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고, 죽고 싶다고 고백하는 엘리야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능력의 엘리야에게, 그 엘리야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방식이 놀랍지 않습니까? 힘이 빠져있는 사람에게 육체적인 힘을 주고 또 영적인 힘을 다시 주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향하여 회복하는 하나님의 방식은 능력을 더하여 주는 것이 아니라 친밀함을 더하여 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나를 보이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이곳에 이제 서 있으라, 내가 지나가겠다고. 첫 번째 아주 강한 바람이 임합니다. 아주 바위를 뽀갤 수 있을 정도의 큰 강력한 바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 계속 반복되어지는 일들이 있는데 종류는 달라지지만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더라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이 바람이 바위를 부술 정도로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진 거 아닙니까? 능력이 임한 거죠. 우리 하나님이 지나가실 때, 하나님이 계실 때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현상 가운데 이런 강력한 바람의 능력을 보게 됐을 때 이 엘리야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지진이 일어났는데 11절 후에 보면 지진이 있으나 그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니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또 지진 후에 또 불이 있어요. 근데 불이 있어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 세 번이나 바람, 지진, 불, 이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가 지나가는데 하나님 계시지 아니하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미한 음성이 들려요.
엘리야야, 네가 왜 여기에 있느냐고. 그것이 엘리야가 있을 자리가 아닌데, 엘리야는 사실 더 이 악한 아합 왕의 세대에 우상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돌이키기 위하여 보냄받은 선지자였는데 그 사명의 자리에 있지 못하고 이 쓰러진 자리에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 세미한 음성 가운데 다시 그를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자를 회복시키는 것이 뭐냐 하면, 그 열심으로 사역했던 엘리야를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 뭐냐 하면 다시 진짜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엘리야가 원래 사명을 향하여 잘 나아가던 자입니다. 여러분들 열심으로 살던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잘 쓰러지는 거예요. 잘 쓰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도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고 하여튼 바울도 그랬고, 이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던 사람들의 특징이 에너지가 금방 다 쏟아지는 거예요. 에너지가 내 힘으로 하니까. 근데 하나님이 이제 이 엘리야를 또 정말 엘리야를 하나님이 택하신 그 이유를, 그 사명을 다시 회복하시는 오늘 과정이 오늘 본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러진 엘리야를 회복하시기 위하여 택하신 방식이 강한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임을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 친밀함이 회복이 되어지면요, 능력이 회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친밀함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로 능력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쓰러진 엘리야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꼭 회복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나 사이에 틈을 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에 틈이 생기면 안 됩니다. 주님과 나 사이에 틈이 생기는 게 사단이 원하는 거예요. 사단이요, 어떤 한 사람을 쓰러뜨리고자 할 때 뭐 위협할 때도 있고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게 할 때도 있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 하나님과 나와의 그 친밀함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신실한 언약의 말씀을 흔들어요. 이거 정말 여러분, 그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이 깨어져서 자기가 부끄러워서 두려워하게 되어지고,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범하게 되어지는 죄를 짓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을 피하고 싶어요. 숨고 싶어요. 내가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그 죄의 결과, 그 사과 한번 따먹은 것, 선과 악을 구별하게 하는 그 과일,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한번 손 대고 싶은 것, 손 대지 말라고 했는데, 먹지 말라고 했는데, 사실은요, 이 사단이 와서 그 선악과를 따먹는 그 자리에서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냥 금지한 거예요. 근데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너무 더하거나 너무 줄이거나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의 그런 그 말씀의 언약을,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고 또 틈을 만들게 했을 때 우리는 비극의 자리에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틈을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틈을 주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관계가 부부관계입니다. 부부관계에도 틈이 있으면 안 됩니다. 부부관계의 틈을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그 축복이 뭐냐 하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키워드가 뭐냐면 친밀함이에요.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 엘리야는 너무 그 치열한 싸움을 자기의 열심으로 싸우느라 그 친밀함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엘리야를 통하여서 엘리야의 그 로뎀 나무의 상징이 뭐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원래 정하신 언약과도 같은데 안식을 지키는 거예요. 안식을 지키는 것. 우리가 안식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 명령이었습니다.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고 그 안식일 지키는 것으로 인하여 너희가 일상을 살아내고 하나님의 그 뜻을 행하는 일에 하나님의 그 언약이 있는 하나님의 시간들을 지키는 것이죠. 그런데요, 열심으로 사는 사람들이 가장 두려운 게 뭐냐면 쉬는 겁니다. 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이 엘리야를 멈추게 하시고 그 쉬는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다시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게 합니다. 그 사명이 뭡니까? 기름 부어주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사엘에게 기름, 아람 왕 하사엘에게 가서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 왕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너의 후계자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으라. 그리고선 이 기름 부은 것은 이제 엘리야가 할 수 있는 그 사역의 한계를 지나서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실 것에 대한 계획을, 그 청사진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 계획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이 엘리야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 하사엘이 심판하는 자로 쓰임 받게 되는 거거든요. 이 아람 왕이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가 예후의 칼에 맞아 죽겠고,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가 엘리사의 칼에 맞아 죽게 되리라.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완전한 심판이에요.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야가 몰랐던 사실, 그 사실을 알려주는데, 여러분, 이 악한 아합 왕의 우상이 가득 차던 그 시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하사엘의 칼을 피하고 예후의 칼을 피하고 엘리사의 칼을 피하고 남은 자가 7,000명이라는 거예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는 자. 여러분, 이 하나님의 그 심판의 칼날이 누구도 피할 수 없을 것과 같이 삼중으로 예정되어진 그 사명을 기름 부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남겨놓은 구원받을 자, 하나님의 신실하신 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쩌면 하나님께서 오늘 엘리야에게 예언하신 그 시대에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이 아마 저희와 같은 자들일 겁니다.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통과하고 남은 자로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자가 되게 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셔 이제 하나님의 예언은 하사엘, 예후, 엘리사 순서로 가게 되지만 오늘 본문에는 엘리야가 먼저 엘리사를 만납니다. 12결이 소를 농사짓는데 12결이면 24마리의 소를 치는 자, 아주 부자였죠. 아주 근면한 자고. 근데 그 엘리사에게 옷을 던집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너를 후계자로 삼겠다. 내가 너를 택하였다. 영광스러운 선택이죠. 그런데 이 엘리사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만났던 신실한 부자 청년처럼 어떻게 보면 자기가 소유한 것이 많고 자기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조건이 평안하게 많은 것을 소유하고 누리던 자였는데 이 엘리야가 부르니까 그가 따라갑니다. 어떻게 따라가냐 하면 이 소와 겨리를 다 버리고 자기 소유를 버리고 마치 베드로가 자기 배를 버리고 따라가는 것처럼. 근데 문제는 아버지예요. 내가 아버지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오늘 그 과정 가운데 20절에 보면 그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이 돌아가라 라는 것이 제가 좀 묵상이 됐어요. 두 가지로 해석이 다 되겠더라고요. 하나는 엘리야가 어쩌면 그 자리에서 즉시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처럼 보이는 엘리사를 향하여 거절한 거예요. 너 그러면 그냥 돌아가라. 나 따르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고, 그러나 나중에 엘리사가 행한 일을 보면 그것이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서 내 그 집안을 잘 정리하고 아버지께 인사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한 말이 될 수도 있는데, 예수님이 제자의 도를 가르치실 때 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것은 완전한 순종이 아니었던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할 때 그 자리에서 즉각적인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제자에게. 내 아버지에게 돌아가겠다, 인사하고 오겠다, 그런 조건을 가지고 순종하겠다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죽은 자들은 죽은 자에게 맡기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사실은 어렵습니다. 근데 더 어려워지는 길을 가게 되는 게 뭐냐 하면, 오늘 우리가 포기하지 못하는 그 무언가를 포기하지 못할 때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부르심의 자리에 나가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이 엘리사는 그렇게 돌아갔지만 아버지께 작별 인사하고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자기의 재산을 다, 권리를, 아마 유산도 많았을 것 같은데, 아니면 삭개오와 같이 자기 재산이 많았을 것 같은데 그것을 포기하고 선지자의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엘리사의 시대에 엘리야는 아주 탁월하고 능력의 선지자로 살았다면 엘리사는 그 제자를 만드는 사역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돕고 구원하는 놀라운 선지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엘리사의 시대에 더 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준비되어져요. 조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거 하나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혼자인 것 같아서 쓰러져 있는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하여 주셨는지, 오늘 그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실 때 여러분, 우리가 막 열심히 살다가 쓰러지면 그때 그 공허함에 절망하면서 느끼는 아주 강력한 사실이 아니지만 강력하게 다가오는 게 뭐냐면 나 혼자다라는 뜻이, 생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혼자 남겨두시지 않으십니다. 고아를 버려두시지 아니하시고 또 과부의 재판장이 되어주시고, 여러분 정말 이 외로운 사람이 두 종류가 있어요. 한 사람은 정말 소외돼서 외로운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죄 지으려고 혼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죄 지으려고, 그 공허함을 다른 걸로 채우려고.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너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함께 있다 라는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확인시켜 주시려고 바람 가운데, 지진 가운데, 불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였던 세미한 음성이 들려지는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 함께